얘는 딱 가지고 있다가 이쪽으로 고속도로 하나 딱 뚫려야 되는 거야.
그러니까요. 팔 킬로미터나 더 가야 돼. 가보고 <laughs> 오히려 가격을 더 낮게 쓰는 거 아니에요?
그러니까 그래야 될 것 같아.
<laughs> 딱 이 정도 위치면 딱 좋은데.
음,
이따가 이것, 이것도 얼마 정도에 됐는지 한번 뛰어봐야 되겠네. 최근에.
이거?
예. 어, 근데 이것도 꽤, 꽤 큰 것 같은데요?
얼마에 거래됐나?
예. 이게 반대편에 있죠? 산, 산 같은 거 완전 건너편에.
음, 십칠 분.
여기도 뭐 많이 있네요. 루츠, 응?
어,
우진.
어, 뭐가 있긴 하네. 그래도 잘하면 십오 분 안에 들어가겠는데. 어, 십오 분 안에 들어가겠네. 몇 킬로야? 팔백이십일? 어?
<laughs>
칠백 미터나 들어가?
마을 버스가 여기서 내리는데. 예, 여기 위에 언덕배기 쪽인 것 같아요.
음, 길이 나이스하진 않구나.
저기 아마 앞에 막혀 있을 거예요. 저 앞쪽에는.
음, 못 들어가네.
올라가다가. 예.
못 들어가.
뭐 여기 옆으로 해서 뭐 들어가 보죠.
그래?
불 켜져 있는 것 같다? 아닌가?
아니야, 아니야.
들어가 볼 때도 있는데요. 근데 여기가 파산 났다 그래가지고 파산 선고했대요.
오, 응, 어,
이거 그, 그보다 훨씬 크잖아, 여기가.
그러네. 끝이구나, 이거. 완전 삼 미터네.
예.
음, 야, 이거 치우는데도 꽤 걸리겠는데?
근데 딱히 치우고 저기 할, 할, 뭐 자시고 할 게 없는 것 같아요, 여기는.
뭐 했던 데일까, 이거? 이 공과금이나 이거 밀려있는 건 어떻게 되는 거야?
그거 상관없지, 저희야.
아, 관계없는 거야?
예. 여기 문 열려 있어요, 이게.
어, 상태는 나쁘진 않네.
완전 그냥 뭐 등 켜놓은 것처럼.
음.
근데 이렇게 목재가 이렇게 많지?
저건 뭐냐, 저거?
어떤 거요?
저 끝에 있는 저거 뭐야?
뭐 끝에 뭐야? 전선 같은 거야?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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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저 밧줄인 것 같은데? 저 그 밧줄?
진짜 그야말로 창고네. 뭐 아무것도 없네.
네. 근데 이게 활용도가 훨씬 더 나, 낫잖아요.
음.
근데 이 정도면 되게 깔끔하게 치우고 간 거예요.
그래.
이런데 뭐를 해야 될까? 이런데.
물류센터죠.
물류센터?
네.
물류센터 이거 안에, 근데 이거 렉이나 이거 하려고 그러면, 오,
돈 꽤 들죠, 그거. 근데 그거는 임대 주고 임대하는 사람 보고
뭐야 이거?
일 동, 이 동 총 두 개인가 봐요.
음. 이야. 이거 뭐 있을까? 야, 이거 짓고 이거 하는데 돈 꽤 들었겠는데?
음.
얼마 정도 들려나? 이거, 이거 십억도 더 들을 것 같은데, 짓는데?
그러니까 이게 지금 건물이 거의 구억 잡혀 있어요.
안 꾸몄는데. 음, 음,
건물이 팔억, 대지가 이십오억 오천.
음. 네. 아, 여기 와서는 좋은데, 이게 들어오는 데가 좀,
네.
안전모 있고. 그렇구나.
열리네.
열려있네.
어이구, 에어컨은 완전 새 거네.
뭐 있을까? 이게 뭐야?
영.
뭐 이런, 이런, 이런 거 했나 보다.
뭐야?
철강 이런 거.
음.
차에서 바로 실어야 되니까, 저거.
음.
이천십구 년도니까 얼마 안 됐네.
이거 전기까지 이거 다 끊겼을 거 아니야. 음, 여직원 화장실인가 봐요. 이쪽은 탈의실, 샤워실 같이 돼 있고, 그죠? 탕비실. 음, 이거 그냥 창고로 돼 있고요. 자, 이 정도면 이제 됐어요. 됐고, 한번 내일 입찰 잘해서 가격성 한번 잘해야 되겠죠. 가격성 잘하고 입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